시간 6시 6분. 저는 8시 47분 도착이고
띵.
서울역 도착했어요. 근데 지금 버스 정류장 착각해가지고. 나 사랑받는 막내. <laughs> 효코 언니가 또 챙겨주셨어.
당근.
나도 보여줘. <laughs> 님이라고 불러?
님 젠님?
폼, 뭐 발음 안 돼. 폼림. 폼, <laughs> 폰, 폰, 폼.
홍립 스테이크 고기.
띵.
우리 이제 온앤오프랑 사진 한번 찍을까? <laughs> 우와. 진짜 이쁘다.
두 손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네.
그래. 너무 이쁜데 생각보다?
컬러네임이야?
어. 그래서 뒤집어줘. 누구?
어, 재용이야.
오! 너 가져 그럼. <laughs>
나 민균이 뭐야? 민균이 다 나와?
아 제발. <laughs> 승준이 없니 혹시? <laughs>
띵.
옆에 봤어? 나만 지금. 언니 누구야? 오! 하나 둘 셋.
대박.
민균이.
대박.
하나 둘 셋.
대박.
하나 둘 셋. 잠깐만 잠깐만 승준이 안 나왔어. 잠깐만.
마지막.
근데 같은 거야. 하나 둘 셋. 아, 승준이 하나도 안 나왔네 어떡해. 이걸 보이면 내가 모자이크 해서 올릴게요. 다들 오케이 한 걸로. <laughs> 승준이 너무 이쁘다.
당근.
이제 지하철 내리다가 찢어지면 큰일 나는 거지. RBW 도착. 시나몬이 너무 안 보이나? 와, 이거 정보 모양이다. <laughs> 어, 나왔다. 나와버렸.
띵. 당근.
<laughs> 오. 야, 오늘 13일 11시 13분이야. <laughs> 밖에서 먹는 햄버거. 왜 이렇게 조그만 거 같냐?
띵.
퓨즈들 춥지 않아요? 괜찮아요. 아, 춥다고 하면 안아주려고.
네, 우리 막내 멘트 많이 늘었네요.
와.
배웠어요. 내가 했으면 그렇게 안 좋아했을걸?
퓨즈들 추워요?
네. 추워요? 추워요? 옷을 챙겨오길 바래요.
그게 무슨 미티야?
당근.
할게요. 온팀, 오프팀 막내들 사랑하는 만큼 안아주세요. 안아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안 들려. 자, 오프팀 막내 안을게요. 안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죄송한데 둘 거면 확실하게
내가 둘 줄 알았구나.
근데 들라고 했는데 무겁더라고요.
띵.
만약에 1위 하면은 진짜 우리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? 약속. 도장.
도장.
복사. 네, 복사까지 있어요?
사이.
사이.
뭐 계약서네 우리.
자, 오리지널 안녕 이거를 바꿀게요.
예.
안녕.
귀여워지네요. 자, 승준이 형도 잘할 것 같은데?
아니야, 그건 안녕이야.
안녕, 안녕 해야지.
안녕으로 해줘야 돼요. 안녕. 해줘야 돼요. 안녕.
안녕.
아, 잘했어요. 멋있어, 멋있어.
다음 랜덤 뭐야?
<laughs> 미안해요. <laughs> 미안해요. 멤버들 바로 나오거든요. 그래도 이거 다 같이 맞추고 싶으니까 바로 나오면 Look at me, look at me. 멤버들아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. 말하지 말고.
여기야, 여기야. 여기야, 여기야.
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자, 포토타임 가지는데 전 사실 그 이번 안무
네.
네, 앉아서 할 거니까 여러분들 뒤에 분들 못 찍으시잖아요. 그럼 우리 이렇게 합시다. 어? 그렇지, 그거야. 일어서서 찍을 거니까 아쉬워하지 마세요.
네.
오케이, 착하다.
좋았어. 우리 불편하니까.
좋습니다. 또 이렇게 오늘 그 My My Monster의 하이라이트 부분을 퓨즈들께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사진으로 남길 수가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너무 행복합니다. 너무 즐거웠고 우리 또 앞으로도 또 즐거운 시간 많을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라이쇼 온앤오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많이 맛있게 드세요. 여러분들 아름답게 날 아름다운.
띵. Hi my 퓨즈.
당근.
진짜 입석해서 잠잔 건 처음인 것 같아. 구석에서 잤어. 너무 피곤해.